아들 수연이는 내 보물이다. 수연이가 어떤 행동을 해도 난 무조건 수연이 편이다. 그런 수연이와 일이 있었다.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써리모에게만 살짝 공개해보겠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나는 남편과 대학에서 만나 3년간 연애를 했다. 남편은 복학생이었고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결혼을 했다. 우리는 결혼한 지 2년 만에 아들을 낳아 키웠다. 26 젊은 엄마가 된 나는 아들이 너무 예뻤다. 종일 종종거리며 아이를 케어했지만 아들이 보여주는 미소 한 방에 피로감이 해소되었다. 아들은 내게 전부였다. 아들은 무럭무럭 잘 자랐다. 그런데 키우다 보니 이상한 점이 있었다. 우리 부부를 닮지 않은 외모에 특이하게도 손재주가 좋은 점이 의심이 갔다. 우리 부부는 피부색이 조금 어두운 편인의 아들은 유독 하얬다. 양가 조부모님들도 피부톤이 다 어두운데 얘는 누구를 닮았는지 백옥같이 하얬다. 그리고 우리 부부는 손재주라고는 일도 없었는데 아들은 어릴 때부터 가위질도 잘하고 손끝이 섬세해서 돌연변이가 태어났나 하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피검사를 했는데 남편과 나 사이에서 나올 수 없는 혈액형이 나왔다. 남편은 O형이고 나는 A형인데 아이는 B형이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분명히 산부인과에서도 확인하고 아이를 데리고 온 것인데 말이다. 남편은 당장 산부인과에 가보자고 했다. 그리고 혹시 우리 아이가 태어난 날에 다른 아이도 태어났는지 확인해 달라고 했다. 병원 측에서는 조사해본 후 연락 준다고 했고 연락을 기다리는 며칠간 우리 부부의 마음은 너무도 초조했다. 병원에서 연락이 왔다. 그날 아이가 총 5명이 태어났는데 딸이 3명, 아들이 2명 태어났다고 했다. 우리 아이 말고 다른 아이의 부모에게 연락을 해봤다고 했다. 일단 부모들만 다 모이자고 했고 산부인과에서 만남을 가졌다. 병원에서는 실수로 아이가 바뀐 것을 인정했고 사과했다. 나는 당장 내 친아들을 보고 싶다고 했고 상대 측 부모도 같은 말을 했다. 다행히도 우리 집과 내 친아들을 키워준 집은 형편이 비슷했다. 집에 돌아가 아들에게 상황을 설명했고 우리는 눈물 속에서 키운 아들과 이별을 함과 동시에 친아들을 데리고 왔다. 그리고 키워준 정이 있으니 가끔 안부를 물어도 되겠냐고 했더니 상대 측 엄마는 진지하게 생각해 보겠다고 했다. 우리 친아들을 데리고 와서 정성껏 키웠다. 감사하게도 내 친아들 성진이는 사랑을 듬뿍 받고 밝은 아이로 자랐다. 감사하고 또 감사했다. 성진이는 우리 기대에 맞게 잘 자랐다. 우리는 결혼한 후 살던 지역을 벗어나 본 적이 없다. 성진이를 키워준 부모도 마찬가지였다. 동네 산부인과에서 출산해서 같은 구에서 아이를 키우고 있었던 것이다. 성진이는 성격도 사회성도 좋았다. 우리를 닮아 까무잡잡한 피부에 큰 눈을 가진 성진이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해줬다. 성진이는 어릴 때부터 책을 참 좋아했다. 특히 소설책을 좋아했고 원하는 대학의 문예창작과에 진학했다. 우리는 뛸 듯이 기뻐했고 성진이는 신나게 대학 생활을 했다. 그런데 수연이는 어떻게 컸는지 내심 궁금해졌다. 남편과 상의 끝에 성진이 부모에게 연락을 해봤다. 어릴 때부터 손재주가 좋았던 성진이는 이대 조소과에 입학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우리는 다 같이 식사 자리를 만들었다. 8년간 아이가 바뀌었지만 밝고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고 아이들 전화번호도 교환하고 집에 돌아왔다. 성진이는 1학년을 마치고 군대에 입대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집에 불행이 찾아왔다. 남편이 음주운전 차량과 접촉사고가 나 하늘나라로 떠나게 된 것이었다. 유일한 아들인 성진이는 군대에 있고 나는 한동안 우울증에 걸려 집에서 먹지도 씻지도 않고 오늘이 며칠인지 알지도 못하고 시간만 축내고 지냈다. 그렇게 지낸 지 몇 달이 지나자 죽을 것만 같았던 고통스러운 마음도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다. 남편이 떠나고 계절이 두 번이나 바뀌어 가을이 되었다. 그런데 연초에 만났던 수연이가 생각났다. 부모를 닮아 하얀 피부에 뚜렷한 이목구비, 훤칠하고 날씬하게 큰 수연이가 말이다. 사실 그날 수연이를 봤을 때 주책맞게도 너무 잘생겨서 수연이를 껴안아줬다. 수연이는 나를 기억했고 넓은 가슴으로 나를 안아줬는데 잠시였지만 수연이의 심장 박동을 느낄 수 있었다. 나는 수연이에게 전화를 걸어봤다. 여보세요, 수연아. 잘 지냈니? 내 엄마 잘 지내시죠? 응. 사실 너한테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우리 만날 수 있을까? 하고 물어봤고, 네, 그럼요. 우리 만나서 밥 먹어요 하고 밝게 대답했다. 우리는 약속 시간을 정했고 고급 한 식당에서 만났다. 수연이는 여전히 멋있었다. 우리는 식사를 마치고 후식을 먹었다. 이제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며 너를 키워주신 아버지가 사고가 나서 돌아가셨다고 말했다. 수연이는 너무 놀라 눈물을 뚝뚝 흘렸다. 엄마 바로 전화하시지 그랬어요? 아빠가 나를 얼마나 예뻐해 주셨는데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라고 하면서 엉엉 울었다. 나는 그런 수연이를 안아주며 함께 울었다. 그리고 조금 진정이 되자 수연이를 바라보며 내가 가끔 연락해도 되지. 나 지금 혼자 사는데 너무 외로워하고 말했다. 수연이는 언제든 연락하라고 했고 아쉬움을 뒤로 하고 헤어졌다. 수연이는 당분간 군에 입대할 생각이 없다며 나를 안심시켰다. 나는 집에 돌아와 먼저 떠난 남편의 영정 사진을 쓰다듬으며 수연이와 만나고 왔다며 소리내서 울었다. 그날따라 남편이 왜 그렇게 보고 싶었는지 모른다. 나는 점점 활기를 되찾았다. 그 이유는 수연이와 가끔 연락을 주고받았기 때문이다. 26살의 엄마가 된 나는 40대 중반인 나이에도 30대 같다는 칭찬을 듣곤 한다. 건강해 보이는 피부색과 55 사이즈를 입는 마른 몸매가 내 자랑이라면 자랑거리이다. 수연이는 키워준 아빠를 잃은 슬픔을 같이 극복해 나가자고 하며 나를 위해 시간을 내서 데이트하자고 졸랐다. 그런 수연이의 마음씨가 너무 예뻐서 헤어질 때 용돈을 쥐어주기도 했다. 어느 날은 명동거리를 활보하며 길거리 음식을 먹기도 했다. 그렇게 우리는 더 친해졌고 남편을 잃은 슬픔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게 됐다. 어느 날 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 우리는 아기 때부터 키워준 엄마와 아들 사이였다. 수연이는 보고 싶은 영화가 있다며 예매했으니 나오라고 연락했고 나는 들뜬 마음에 한껏 멋을 부리고 나갔다. 잘생기고 키도 훤칠한 수연이에게 키워준 엄마가 아닌 젊고 예쁜 여자로 보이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다. 수연이는 팝콘과 음료를 들고 밝게 웃고 있었다. 오랜만에 액션 영화를 봤다. 중간에 무서운 장면이 있을 때 수연이의 어깨에 기대기도 했다. 그리고 긴장되는 장면에서는 수연이의 손을 잡기도 했다. 영화를 보면서 수연이는 참 따뜻한 남자라는 것을 느꼈다. 우리는 손을 마주 잡고 끝까지 영화를 봤다. 영화를 다 보고 난 뒤 오랜만에 스트레스 풀었다고 하면서 맥주 한 잔 마시러 가자고 했다. 수연이는 지금 만나는 여자가 있는데 둘 다 연애를 처음 하는지라 무척 서투르다고 했다. 그런데 여자친구가 자꾸 여행을 가자고 한다는데 그 뜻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는 것이었다. 아무리 순진해도 그렇지 그 뜻을 진짜 몰라서 나한테 묻는 거야? 너 피임 도구는 꼭 사용해야 돼. 나도 이런 말 부끄럽지만 대학생 때 연애 시작하면서 피임은 철저하게 했어 라고 하며 웃었다. 순간 수연이는 요즘 엄마를 만나면서 생각한 게 있어요. 진지하게 들어주세요.
여러분은 써리모의 영상을 재미있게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나를 이렇게 키워준 엄마가 요즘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 그런데 내 처음은 엄마한테 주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닌가. 표현은 안 했지만 꽃미남으로 잘 큰 수연이가 남자로 느껴지기 시작한 지 좀 되었다. 그런데 내가 키운 아이에게 그 마음을 고백할 수도 없어서 긴긴 밤을 수연이를 생각하며 보낸 적이 많았다. 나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솔직해지기로 했다. 남자답게 용기 내줘서 고마워. 사실 나도 같은 생각이야. 우리 수연이가 너무 잘 커줘서 엄마가 고마워라고 말했고 수연이를 데리고 집으로 왔다. 수연이는 어릴 적 이 집에서 살았던 기억이 난다고 좋아했고 자기가 쓰던 방에도 가봤다. 나는 그런 수연이를 물끄러미 바라봤고 수연이는 이제 우리 용기 내봐요 하고 말하고 욕실에서 씻고 나왔다. 나는 안방 욕실에서 씻고 나왔고 그동안 혼자 잠들었던 킹사이즈 침대에서 이를 치렀다. 수연이는 정말 처음이었다. 나는 수연이의 등을 가볍게 안아줬고 수연이와 두 번 더 이를 치렀다. 우리는 그날 이후로 연인처럼 지내고 있다. 나는 수연이와 밤새도록 같이 있고 싶지만 수연이의 친엄마에게 죄를 짓고 있는 마음이 들어 절대로 우리 집에서 재우지 않았다. 수연이는 대학생활 내내 나와 함께 했고 성진이는 제대를 했다. 성진이는 대학에 복학해서 열심히 공부했고 우연히 성진이 강을 청소하다가 일기장을 보게 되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친엄마랑 사는 요즘 너무도 즐겁다. 그런데 내가 군에 있을 때 큰 비밀이 있었던 걸 우리 엄마는 알까? 나를 키워준 엄마는 한 달에 두 번씩 면회를 왔다. 내가 멋지게 커줘서 고맙다고 맛있는 음식을 사주고 가셨다. 우리 친엄마는 면회를 한 번도 안 왔는데 말이다. 이래서 키운 정이 무섭다고 하는 걸까? 엄마는 우리 부대에 찾아온 날 고백했다. 나 없이는 못 살겠다고 말이다. 수연이는 자기를 키워준 엄마를 만나러 나가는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말이다. 나는 그런 엄마를 위로해줬고 우리는 서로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엄마는 아빠와 요즘 사이가 좋지 않아 부부관계도 안 하고 있다고 했다. 피 끓는 젊은이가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나는 엄마를 위로해드리고자 엄마가 바라는 행위를 했다. 엄마는 너무도 좋아했고 내가 군에 있는 내내 주기적으로 면회를 왔다. 엄마만큼 예쁜 사람도 못 봤고 엄마만큼 사랑스러운 여자도 못 봤다. 내겐 엄마밖에 없다. 성진이의 일기장을 덮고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다.